곽범일지.
이얍! 컨디션을 회복했습니다. 삼십사 일차. 어제 잠을 몇 시간 잤는지 모르겠습니다. 판콜 하나 먹고 푹 잤더니 오늘 아침에 컨디션이 쭉 올라오더라고요. 유튜브에 다이어트 중 기력 떨어짐을 검색했더니 충분한 휴식이 동반되지 못할 때 감기나 기력 없음을 쉽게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활력 있게 몸무게 퍼시쥬! 어제와 전혀 변함없는 몸무게지만, 하지만 이것도 유튜브에 또 찾아봤더니 정체기라고 생각하지만 정체기가 아닐 수 있다고 합니다. 근육은 오르고 지방은 날아가는 그 중간 어디쯤일 수도 있다고 하니 멈추지 말고 열심히 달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긍정적으로 어제랑 컨디션이 너무 달라서 조금 다소 어색할 수도 있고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인가 할 수도 있지만, 이 채널 제가 조회수를 신경을 안 쓴다고 했지만 어제 아프다고 했더니 조회수가 현저히 떨어져 있길래 조금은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조금 억지 텐션을 조금 더 올려봅니다. 아침에 와이프가 닭죽을 끓여줘서 칼로리 생각 안 하고 기력 충전하려고 한 그릇 맛있게 때려주고
삼십사 일 만에 다이어트 오 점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몸무게를 공개를 하는데 사실 거기서 마이너스 삼백을 해야 되더라고요. 핸드폰 몸무게가 삼백 그램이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기준이 똑같으니까 그건 또 아니고. 그러나 저의 진짜 몸무게는 오늘 아침에 보여드린 팔십이 점 일 빼기 삼백, 그럼 팔십일 점 팔입니다. 네, 그렇다고요. 사장님, 아침에 맛있는 죽 끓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못 찾겠지? 이렇게 하니까.
메타했으면 메타 촬영하러 갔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네. 웃어 웃어 웃어잉
나만 모두 서잉? 아무도 안 따라줘 사잉? 옆에 있는 이 범이 형마저도.
했잖아요 방금. <laughs> 오늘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럴 때 필요한 노래가 바로 웃어 웃어 웃어잉이 아닌가.
아,
코미디 채널 아닙니다.
그 옛날 개콘 곽범의 모습을 조만간 볼 수가 있다는.
근데 그때랑은 좀 다르다. 근육 운동을 거의 안 하고 빼놓은 거, 거여가지고 그냥 약간 말라깽깽이 느낌.
음,
근데 지금 이제 근육 운동을 그래도 일 년을 해놓고 이제 뺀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걸 destination이라고 하나요?
Definition. 운명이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그렇죠.
운명적인
우리 오늘 만남이 운명인 것처럼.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범이 형이랑 차를 처음 타보네요.
제 차 아니에요. 혜준이 차예요. 저도 이 차에 왜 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좋은 활약 부탁드리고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아, 여러분들 우리 곽범일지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너무 진지하게만 보지 마시고 하나하나 범이 형의 디테일한 개그를 다 넣은 거잖아요.
조금씩 넣는데 편집하면서 많이 걷어내요. 꼴 보기 싫어가지고.
네, 항상 곽범일지 보면서 웃어 웃어.
촬영장에서 무언가를 먹었는데 뭐 촬영이니까 어쩔 수 없이 맛있게 먹었고요. 그건 그 채널에서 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녀와서 닭죽 끓여놨던 거, 도시락으로 싸갔던 거 반 그릇 정도 먹고 헬스장으로 갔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어깨를 신나게 부셔주고 인터벌 달리기 런닝머신 육으로 놓고 백 미터 걷고 십이로 놓고 삼백 미터 뛰고 이렇게 해서 열 세트 해줬습니다. 확실히 체력도 좋아지고 무릎이나 발도 안 아프고 음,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 몸에 제일 좋은 의사는 다이어트다 라는 말을 요즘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혈압도 높았었는데 한의원 가서 쟀더니 계속 정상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어, 내일은 화요일이죠. 그래서 화에 대한 명언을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화는 바보들 마음속에만 살아간다 라고. 어, 곽범일지 구독자 이천백오십여 분은 바보가 아닙니다. 네. 그러나 이 바보들, 으이그 잘 자요. 바보들 빼고.